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시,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.
음.
어떠한 설레임 때문에 고민. 그게 이성이 될 수도 있고 무슨 일이 될 수도 있는데요.
음.
그런 것들이 이제 결론이 딱 내려지는, 아, 된다 안 된다.
음. 음.
본인이 알게 되는 그런 기운이 있다.
음.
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이 올해 의지가 더욱 단단해지고 어, 내가 갈 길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어, 그런 한 해가 됩니다.
음. 음.
안녕하세요. 광명시에 있는 미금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이제 갑진년에 우리 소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음.
하반기 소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 좀 어떤 성향과 성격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?
소띠분들 보면은 욕심이 은근히 많으셔.
음.
그리고 은근히 고집이 또 많이 세고.
음.
근데 남한테 싫은 소리는 잘 못해.
음.
어, 그리고 내 편, 내 그거, 내 거, 내 가족, 내 거에 대한 그런 거에 책임감이 많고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이분들이 성향이 어디 팀에, 팀을 이끄는 팀장이라면 이 사람이 이 주동을 해서 이끌어 나가는 그런, 말하자면 지휘력 이런 것도 상당히 갖추고 계신 분이 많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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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자기 개발로, 자기 일로 개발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소띠분들이 어, 일복이 많은 거는 분명하지만은 음, 얻어지는 대가가 적은 건 아니에요.
음. 음. 음.
인기는 많은 있는 편이에요.
음.
그래서 근면성실하게, 예, 꾸준하게 근면성실하게 어, 그냥 정석대로만 가신다면 이분들은 항상 금전이 따르는 기운이야.
음. 음.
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이분들이 어, 좀 어떻게 보면 되게 담백할 수 있어요. 고지곧대로인 사람들이고, 그리고 머리가 남들보다는 이 머리가 음, 특별히 이렇게 막, 뭐 대단히 좋다라기보다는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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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해야 성공을 하는지를 알고 있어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냥 말 없이 묵묵히 가는 사람들, 그런 띠들 중에 하나예요.
음.
말이 없이 묵묵하게 꾸준하게 성실하게 가야 이 사람들은 나중에 돈을 만질 수 있어요.
음. 음. 그럼 이분들 어떻게 보면 초년에서부터 좀 본인 일을 하면서 이렇게 좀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좀 많겠네요.
그렇지. 자기 일, 자기 거를 가져야 되니까.
음.
자기 조직, 자기 팀을 뭐 이루어야 되니까.
음.
때파리 같은 인간이 너무 많아. 근데 이분들이 잘 됐을 때.
주변에.
때파리.
음.
때파리가 뭔지 모르겠는데 때로 파리가 몰려든다.
아.
뭐, 뭐, 뭐 핥아먹을 게 많으니까.
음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돼. 그래야 내 재산을 지킬 수가 있어.
아.
때파리가 많이 꼬여.
주변에.
응.
이분들이 좀 정이 많은가 봐요, 선생님.
정도 정이지만요.
음.
예를 들어 이제 동네에 뭐 본인 나이 드신 분에 한해서는 동네 뭐 이장이다 뭐 이러면은, 응?
음. 음. 음.
거기에 동네에 가난하게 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그쵸.
그러면 뭐 내 곡식이고 뭐고 다 나눠줘.
음.
그 정이 많지.
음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근데 그런 사람이 자기한테 잘했을 때만 해주지 뭐 그런다고 다 잘해주진 않아.
음. 음.
나한테 잘하는 사람들한테만.
음.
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정이 많고 잘 베풀고 그러니까 뭐야 여유 있고 그러니까는 때파리가 많다 이거지.
음.
응.
그럼 우리 소띠분들 선생님, 살아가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원인 중 가장 큰 원인은 주변의 화-, 주변의 사람들 때문에.
응. 그러니까 너무 이 때파리들 때문에 나 좀 살려달라, 나 좀 도와달라, 막 이런 아쉬운 소리를 많이 사람들이 해대니까 불편하고 부담스럽고 뭐, 뭐, 뭐 책임해야 되고 이러니까 뭐 골치가 아파.
아. 하하. 음. 음.
이것도 해야 되는데 저것도 해야 되지, 이것도 해야지. 이 사람들이야말로 뭐 열 가지, 뭐 다섯 가지, 열 가지를 해야 돼.
음. 음.
그러니까 일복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어.
아.
어. 이 한 가지만 드립다 파, 직업군으로서는 한 가지만 하면 좋은데 그 거기에 파생되는 일이나 그 외의 것들이 너무 많아요.
음. 음.
일들이.
음.
고달프지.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.
알겠어. <laughs> 그럼 어쨌든 어.
근데 이제 올해 이제 운이 들어가지고 이 양반들이 약간은 조금 실물수가 있을 수는 있어요. 실물이라는 거는 뭐냐, 재산이 좀 나가야 되는, 돈이 좀 나가야 되는 실물수는 이 중반기까지는 들어와요.
음.
그러니까 예, 유월 달이 넘어가셔야 돼, 음력으로.
음.
그래야 요게 이제 그만 딱 멈춘단 말이야.
음. 음.
그 전까지 음력 오월까지는 실, 실물수.
음.
돈이 많이 나가야 되는 기운이야.
음.
그걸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안 나가지는 않아.
음.
어쩔 수 없는 상황에 돈줄이 나가야 돼. 내 주머니 지갑을 열어서 돈을 써야 되는 그런 기운이다.
음. 음.
아니면 내가 더 벌 수 있는데 무엇 때문에, 무엇 어떠한 안 좋은 기운 때문에 그게 막혀서 내가 돈을 조금 더 못 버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건 잠깐 일시적인 거다.
음. 음.
그냥 유월부터는 또 그게 막혀, 막혔던 것들이 탁 터지니까 그것도 괜찮다 볼 수 있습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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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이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건 좀 어떤 게 있는 거예요, 선생님?
어, 이분들은 직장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그만둘까 말까 이런 분들이 이, 이 소띠 양반들이 한 삼 년, 사 년 전서부터.
음. 음.
그러니까 그것도 안정이 좀 돼가지고 내가 마음 추리고 다시 그냥 접고 다시 그냥 열심히 하고, 어, 그런 마음의 흔들림이 많았단 말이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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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런 것만 생각을 하면은 조금, 어, 옮겨봐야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, 사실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이 마음에 좀 이렇게 안정이 된다고 봐야 돼. 흔들림이 좀 있었어.
음.
이렇게 할까? 저렇게 할까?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막 이런 생각들. 그런 게 좀 접어지고 다시 또 힘을 내서 일을 할 수 있는 기운이 있다.
음.
음, 음.
음, 좋네요, 선생님.
좋습니다.
오,
마음을 다지는 기회예요. 더 강해져야 돼.
어, 맞습니다.
올해는 더 강해져.
음.
내 의지가.
나를 위해 살아라.
의지가 강해지기 때문에 여태까지 내가 어, 설레, 설레임이 왜, 왜 나온지 모르겠지만 무언가의 설레임이 있었고 그 설레임 때문에 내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시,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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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떤 설레임 때문에 고민, 그게 이성이 될 수도 있고 무슨 일이 될 수도 있는데요.
음. 음. 음.
그런 것들이 이제 결론이 딱 내려지는, 아, 된다 안 된다가 본인이 알게 되는 그런 기운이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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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이 올해 의지가 더욱 단단해지고 어, 내가 갈 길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어, 그런 한 해가 됩니다.
음. 음.
네, 네.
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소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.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자기의 에, 관점으로 어, 주변을 잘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소띠들이 있습니다.
음.
어?
음.
소띠들의 성향인데 올해는 의지가 더욱 두텁게 더 강해지는 기운이에요.
음. 음.
본인의 기운이 강해지는 거지.
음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어떤 것을 해도 내 의지가 그렇다 이렇게 느낌이 들면 그렇게 그 의지대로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흔들렸던 마음을 접거나 다잡거나 그렇게 해야지 올해 좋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다소 돈은 많이 나갔으나 그런 것들이 유월달이 넘어가면서 풀리기 때문에 그런 실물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드는 그런 기운이고, 그래서 올해부터 이분들 올해도 좋고 내년은 봐야 알겠지만 소띠분들이 올해는 그냥 뭐 평균적으로 평균 이상은 되니까 음, 좀 기운을 차리시고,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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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할머니가 그걸 자꾸 얘기해.
음.
때파리 좀 정리해라 그래. 어? 할머니가 자꾸 그 때파리라고 그러시는데 사람 정리하시라 이거예요.
음. 음.
필요 없는 사람은 솎아내셔야 돼. 때파리가 많다. 아무튼 음.
<laughs> 네.
그리고 설레었대 뭐 때문에.
음.
어, 기대했고 설레었던 것들, 그런 게 확실하게 보인다.
음. 음.
올해는. 어, 그 고민에서 벗어난다는 거지. 그거만 명심하시면 되겠어요. 공수는 때파리하고 설렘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네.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